너 내 거 쓰지 마. 너 내 거.
아니 너, 너, 너 니가 안 써.
니 거 쓰면 네 얼굴 김소연. 아 왜 찍어? 아, 아 일단 보여주세요 일단. 아 깜짝이야. 안티티티티 프라질 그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던데 맞나?
오늘 떠나요
안티티티
뭐해 너
시간은 나도지
안티티티 프라질 아 선생님 손 좀 씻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어, 손 안 씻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손을 몇 번에 씻는 거냐?
어.
나, 나 되게 결벽증 있어.
승찬이 나갔다.
강박신이야.
승찬이 나갔다.
승품에 도배된다에 숨어가겠습니다.
아직 안 했어. 빨리 손 씻고 와. 야, 야, 니 촬영하고 있잖아.
빨리 빨리 다녀 빨리 다녀 빨리 다녀.
빨리 손 씻고 와. 아, 쓰실 수도 있으니까.
응?
나가슴.
야야야야야 야 미쳤어.
손 씻었어 손 씻었어?
아야
안 할게 안 할게
아, 빨리 씻고 와.
아니
안 할게 안 할게 안
아, 진정해, 진정해. 어.
아 지금 내가 저거 왼쪽 엄지발가락이 나간 것 같긴 한데.
왜 언제 먹으라고 해?
아니 그 유도하다가 나가가지고.
어.
많이 티나?
어? 뭐 심각하게 티나는데?
많이 티나냐? 이거 하얀색으로 적어야 될 것 같아.
악수해야 돼요?
응?
살짝 해야 돼요 살짝?
이게 온도 온도.
야 스폼이 너 썼지?
저 저의 심정은
아, 쓰고 지웠어.
아, 진정해. 수, 숨이 너무 헐, 헐떡이네.
선생님,
야 왜 내 스마일 지우냐 너는? 아니 왜 내 걸 지워?
선생님 촬영 시작합시다.
아, 그래.
너를 떠나야.
야, 여기 40페이지부터 40페이지.
선생님, 저 자수 좀 할게요.
이거, 어?
야 두품이도 썼어.
선생님, 자수 좀 할게요.
저, 저 연필 하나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
승품이 지우겠습니다.
아이씨
선생님?
어?
일단 저기도 스폼이야 저기도.
연필 하나?
저 볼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연필 여기 쓰면 되겠네, 이거.
야, 내가 내가 줄까 아니면?
감사합니다. 아 나 체포왔어.
어.
음.
아 선생님 제 심장이 아파. 야, 니 지워.
네, 진정해. 살살, 살살 문제 가자.
아 지우개 지울게 지울게. 승품비 쓰는 시간이야?
피스.
아니, 여기 20번.
아 라프라페.
피스 아웃.
여기 삼각형, 아니, 20번 문제 봤을 때 여기 점이 세 개가 보여. A랑 O랑 B가 있는데 어떤 점이 가장 효율적이지?
A
그치? 항상 어떤 그래프 위에 있거나 뭐 지나고 만나는 점을 찾아야 돼. 근데 아까 그 어렵다는 문제랑 똑같은 상황이야. 점 A가 제일 효율적인 건 아는데 아무런 정보도 없어. 이때 어떻게 해야 되지?
Z Z
어, 뭐 그 Z를 써도 되고 뭐 아무거나
A A 쓰죠 A 네.
소문자 A? 항상 대신 문자를 쓰면 여기 X좌표를 먼저 시작해야 돼. 여기 A로 하면 여기 Y좌표 어떻게 되지?
Y는 5
음. 어? 아닌데? 그러니까 점, 아, 점 A가 여기 A가 여기 지나잖아.
Y는 아 대입.
어, 지나니까 대입. 이거 여기 대입해주면
그러면
5A.
아, 아니, 아닌데?
그렇지. A분의 5?
그치, A분의 5지. 왜냐면 정비례 했으면 5A인데 이건 반비례니까. 여기서 또 좀 어려운 개념이 하나 필요한데 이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이 가로 길이 어떻게 되지?
가로 길이가 좋아요. 아니 아니 좋대요.
아 이걸 치워줄게.
아, 안 치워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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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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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겠습니다. 저 눈이 안경을 썼는데 좀
가, 에? 뭐 가로의 길이가
어?
좀 가까이 좀 집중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가로 길이만 알면 되는데 가로 길이 얼마일지.
이거 빼 빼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지?
아, 물 마신 거 다 줄어.
그니까 그러니까요.
응.
예, 좋습니다.
승찬이 어떻게 생각해? 여기 가로 길이가 얼마일까?
가로 길이가요.
보이지 않지만 알 수 있어야 돼.
아, 제 생각엔 X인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데 어떡하죠?
아 아니네.
나가 1-5.
A
어? 아니 아닌데?
저 5분의 A.
아 조금 아까운데 이건.
아, 아니 빼기를 해야 된다는데.
A분의 5?
아, a분의 5 빼기
그러면 아 아니 아니지.
아니 5분의 A가
A. A 빼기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5 빼기
5분의 A 빼기 A.
아니 가로 길이는 일단 길이는 뭐라고 했지?
길이는 그 뭐 큰 걸 빼기 작은 거.
빼, 큰 수 빼기 작은 수.
어, 그, 그, 그치. 근데 가로는 x랑 y 중에 어떤 거지?
5분의 X?
가로는 그 X.
아, 아, 가로는 x니까 a 빼기 5분의 a분의 5?
그 x 길이를 구하자. 아니 여기는 a가 맞지?
네.
여기는 얼마지?
그러게요.
오.
5분의 X?
아니 점 A 아 점 O의 좌표가 어 00.
00 0,
오.
여기가 a, a분의 5고 여기가 0, 0이고 그럼 가로 길이 얼마지?
야 이거 모르면 어떡해? 가로 길이가
A.
어 그치 a지 a.
너 말했었잖아.
생각해보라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빠르게 풀어야 돼.
그때 오! 아, <laughs> 여기 그랬거든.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세로 길이도 구해야 되는데 세로 길이 얼마지 여기?
세로 길이는 A인 것 같습니다.
A분의 5요.
그치 a분의 5지.
까비.
그러니까 그 사실 여기 좌표가 0이 있으면 0에서부터 거리는 a고 여기도 0에서부터 거리는 a분의 5고 그러니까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되게 쉽게 푸는데 이게 어려운 게 맞지.
어.
그럼 넓이 구하면 가로가 a고 세로가 a분의 5고
아니 그러면은
삼각형이니까 또 뭐 곱해야 되지?
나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어 여기 계산해주면
그러면은 그 어.
2분의 5.
그치 2분의 5지. A가 얼마였든지 아무 상관이 없고 넓이는 2분의 5야 무조건.
근데 원래는 이렇게 삼각형을 구하는 건 그냥 가로 곱하기 높이 해가지고 그냥 이거 이거 곱하기 높이 해가 나누기 2 해갖고 딱 직관적으로 했는데 이제는 한 번 풀 때마다 약간 이상한 데로 갔다가 다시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음. 얘는 없어. 어 그러니까 그 약간 그 철학적인 거를 봐야 돼. 보이지 않는 그 좌표. 어떤 미지수를 쓸지도 고민해야 되고. 어, 여기 지금 안 되는데?
아니 근데 혹시 저거 좀 지워주실 수 있으세요?
어.
저 승폼이라고 저기
어디? 아, 맞네.
아 아깝다.
아 이거 연막이었구나. 저 왼쪽 지우는 척하면서 오른쪽을.
그래도 똑똑하네.
아.
어떻게 저기서 연막 작전을 할 생각을 하냐?
어.
나 놀리는 데만 똑똑하지.
아, 21번도 보면 아 이거 비싼 유형인데 만날 때란 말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만날 때?
대입.
어 그치 만날 때랑 지난단 똑같다는 뜻이야. 무조건 대입.
또 이제 우선순위를 생각해야 돼. 정비례가 있고 여기 반비례가 있어. 2, b를 어디에 먼저 대입하는 게 좋을지.
2, B를 어디다 대입하면 좋을지요?
어, 저 1번에
제 생각 1번인 것 같습니다.
완전 반대인 2번에요.
왜 그렇게 생각했지?
정비례가 더 편하니까요, 구하기.
어, 2번이야.
까비.
어? 아싸.
정비례랑 반비례 중에 당연히 정비례가 편한 건 맞는데 잘 봐야 되는 게 여기 정비례 미지수가 끼어 있잖아 이게. 숨겨져 있고 얘는 다 알려주고 있고 그러니까 2번에 먼저 대입해야 돼. 만약에 모르겠으면 둘 다 대입해서 어려운 걸 버리면 방법도 있지만 얘가 다 알고 있어. 그럼 2, b 넣어주면 식이 어떻게 되지?
그러면은 B는 마이너스 2분의 7이요.
어,
네.
어 b 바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좌표를 고치면 돼. 그럼 이 좌표가 2, 얼마였단 소리지?
2, 2분의 7 마이너스.
어. 그 이제 와서 이제 1번에 대입해주면 돼. 이거 대입해주면
그러면은 그 마이너스 2분의 7은 2분의 A, 아니 2A 그냥
응.
2x 아니야? 아 A네
2A지.
어, 그치.
미안하다.
XY에 대입하니까. 그럼 A가 얼마지? 이렇게 하면?
어, 2가
마이너스 7.
어, 조금 아쉬운데?
2분의 어? 분수 맞죠?
0.
마이너스 4분의 7.
A가.
그치, 마이너스 4분의 7이지.
이 확실시요.
윤, 윤정 2분의 실수를 좀 하네.
나는 너무
이렇게 분모 나오면 얘 없애려면 2분의 1을 곱해줘야 돼. 어.
아니 1-1부터 너무 어려워진 것 같은데 진짜.
어, 2-1은 더 어려운데.
잘할 수 있을까요?
최선을 다해봐야지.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남고, 남아서 보강하고, 그러면 되지.
선생님 옛날엔 남아서 왔지 않았냐?
어? 어? 그러니까.
월화수목금 다 나왔다며.
어, 승찬이 예전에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면 되지 뭐.
네.
단점 예전에.
A가 마이너스 4분의 7이고, B가 마이너스 2분의 7이니까 답은 4번이겠지?
그때 진짜 공부 열심히 했는데. 아, 왜냐면은 그때는 정말 집에서 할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음, 그런가?
그때는 또 쉬웠잖아. 어, 소인, 소인수분해랑
아 그쵸 그때 시원한 했지.
무슨 있었잖아.
정수유리수였잖아.
아, 그냥 그때 서륜이랑
4단원.
근데 이런, 이런, 이런 정비례 반비례는 어렵지.
또 에휴,
음. 이거 혼자서 하려면 무슨 소리지? 하면서 이제 못, 아니 답이 4번 되지.
아 답이 4예요?
아 근데 그 뭐냐 승찬이 아 아 뭐 얘기를 했지?
옛날에 승찬 우린 100문제 차이 난다고 좋아했어.
그니까 근데 지금은 승찬이 오히려 지금 내 뒤지고 있어.
아, 승찬이 이제 더 눈- 눈이.
뒤처지고 있다. 너무 생각을 많이 했어.
뒤쳐 어 뒤쳐지고 있어.
뒤지고 있다는 너무 생각을 많이 했어.
22번은 다 맞았나 보네.
다들 너무하네. 22번이요? 안 풀었어요.
22번.
아, 일단 23번부터 보자.
죄송합니다.
여기서 23.
아 이거 근데 풀이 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 기억이 안 나네.
아니야 아니야 후회 안 했어요.
어, 그래요? 선생님 저도 좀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야 풀이했는데 니 안 왔어.
아, 그런가 보네.
아이 어, 어쩔 TV.
지혁이가 풀이한 건 항상 다 잘 적으니까.
어 제가 뭐라고 하셨어 선생님이?
어?
뭐라고 하셨어 아까?
22번에 4야.
아니 단말하지 말고.
고마워. 난 답이라도 필요했거든.
23번에는 2번이야.
아이씨.
24번에는 5번이야.
스포당했다.
아싸 개꿀. 선생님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23번 보면 이 톱니바퀴 문제는 항상 그 톱니 개수 생각하면 여기가 톱니 개수가 27개 있어. 그럼 한 바퀴 돌 때 몇 개 필요하지?
그러면은 한 바퀴 쓸 때 27개 필요하지 않나요?
그 10바퀴면 몇 개 필요하지?
270개 필요한 거.
일단 270개가 필요해.
올 승찬.
얘도 270개 필요한데 여기 한 바퀴 돌 때 얼마 필요하지 여기?
270A 2X개요.
근데 Y 바퀴 도니까 총 몇 개?
그럼 XY? 아니지.
그치 맞아 XY.
아, 맞구나.
근데 얘네들이 똑같아야지 톱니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둘의 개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XY는 270이라는 식 세울 수 있고 톱니가 15개라 했으니까 여기 X 자리에 15를 집어넣어주면 돼.
응. 아, 음,
그러면 270은 15y. 그 y가 얼마인지 그러면
8? 아닌가? 16인가?
10 하면 150이니까
아니지, 16. 어?
18이 맞는 것 같은데?
18 맞죠? 그죠? 제가 또 구했기 때문에.
어, 아 그럼 y는 18. 그럼 답은 2번?
개쩐다. 어, 진짜 2번이에요? 나 구라핑 칸, 구라핑인 줄
어.
나, 아, 나 이거 뭐냐?
알았네.
다, 그냥, 난 다 정해돼 있지, 왜?
아, 아닌데.
근데 24번에 1분당 X타
선생님이 알려주셨나 보다.
2400타 걸리는 시간 Y분. 시간은 뭐 보는 거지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어.
역시 나야.
여기 둘 중에 속력이 뭘까?
둘 중에 그거 아니에요?
아, 안 보인다.
저거 이거 1분당 X타가
속력이 어 y는 어 앞에 속력이
아, 안 보여. 앞에 앉아있지.
아 앉지마.
x고
너 나 맨날 때리잖아.
안 때려.
아
거리 얼마지 거리?
걱정하지 마.
거리는 2400.
맞지?
겁나 잘 보여.
아, 이거 안경 진짜 겁- 선생님 진짜 안경 잘 봤네. 진짜 너무 잘 보여요.
아 그래 다행이네.
아, 안경 쓰고 있어.
근데 눈이 너무 작아 보여요.
아니 승현이 눈 원래 크서 상관없잖아.
어, 엄마가 렌즈 끼라고 했는데 그래갖고 일단 시착용 좀 이따가 나중에 한 2주 있다 해보기로 했어요.
아니
렌즈 끼는 게 낫지, 너는. 아니, 너 렌즈 안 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렌즈 렌즈가 좀 아플 수도 있는데.
한번, 한번 봐봐, 봐봐, 벗어봐.
뭐?
야, 넌, 넌 끼는 게 낫다. 끼는 게 훨, 어, 훨 낫네.
뭐 렌즈? 왜? 그지?
살짝 더 반반해졌어.
가.
여기 1분당 200, 이 200을 X랑 Y 중에 어디 대입하는 게 좋을까?
200 왜?
어 이제 이거 대입을 해야 돼.
네.
200을 어디 넣어야 될까? X랑
Y E 와 X.
어 그치?
X에 넣으면 1200, Y는 1200 나옵니다.
1200 맞나?
근데 1200 맞.
12지 12.
아 그렇네. 아 200이구나.
얘 12.
아, Y는 12. 네.
여기 여기 이번에 120을 넣어볼게 여기. 120 넣으면 어떻게 되지?
120 넣으면은
20.
어 20.
빠르다. 아.
둘이 몇 분, 몇 분 차이지?
병 느꼈다.
아 5번.
선생님이 안 알려주셨으면 진짜 절대 몰라, 몰랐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이 부분?
네. 네.
아, 이 부분 어려우니까 뭐 학원 더 나와야지 어떡해.
와.
여기
진짜 이제 월화수목 다 나, 월화수목금토 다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아, 여기는 진짜 어려워서 이게 혼자서 하기 힘들지.
근데 이제 2-1을 처음 배우잖아요. 1-2랑. 근데 그러면은 아니, 근데 이제 그거 하면 좀 재밌어갖고 월화수목금토 다 나올 것 같긴 해요.
첫, 첫 단원은 정비례 반비례도 쉬워.
화수목.
어.
근데 어차피 학원에 더 생길 거라서.
네?
어, 하, 응.
재밌어서 나온다고? 월판이 당연하지.
나는 근데 난 그때 진짜 재밌어서 나왔어.
아니 그 41페이지 5번은 쉬운가 아닌가?
네?
어.
몇 페이지에 몇 번이? 아, 41페이지 5번 시작합니다.
5번은 뭐.
아니 여기서 알 수 있어. XY로 곱했을 때 음수면 둘 중 어떤 게 플러스지?
5번 누가 물어봤냐?
어.
음, 아, 선생님, 그, X가, X가 플러스고요. Y가 마이너스입니다.
그치. 이거 하면 끝났고 x가 플러스 y가 마이너스.
그럼 1, 3면 플러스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Y에 마이너스가 있는 거니까 정답은 5번이 답인 것 같습니다.
맞지? 5번이지?
아, 너무 쉽다.
정답.
아, 11페이지 5번.
혹시 42페이지에 오답은 없죠?
어, 없, 없는 거 같은데?
오케이, 15번.
아, 있네. 여기 13, 14.
어, 네.
어, 나이스, 다행이다. 하나도 없으면 좀 그랬어.
여기 6번.
아, 숙제를 안 내면 저거 그냥 다 베끼는 거 아니에요?
그래, 난 숙제 지금 보, 보고 있잖아, 저거를. Look at this를 하고 있잖아.
그, 저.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윤재가 할 때 왜 나한테 뭐라 안 하고? 윤재도 저번에 숙제 안 하고.
야 그때도 나한테 뭐라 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어허 저도 안 돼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이랬잖아 내가.
그러니까 니 그때 나 그러니까
그렇네.
아, 승찬이가 그거 맞아. 그랬던 것 같긴 한데.
똑같네, 뭐, 에.
그래도 인정하는 건 좋네. 그런 자세 좋다.
맞아.
하지만
인정하는 자세.
이미
인정하기 전에는 생각부터 해야 됩니다.
아, 일단 인정이라도 했으니까 됐어.
애초에 그 질문을 하기 전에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가
알았어, 얘들아.
원점 대칭은 어떻게 바뀌지?
가니까
원점 대칭은 이 역수가 되지 않을까요?
싹 다 반대로
그치? 그러면 둘 중 하나를 원점 대칭할 건데 혹시 어떤 거 할지
A요. A가 좀 더
그냥 없어지는
A 해볼게.
쉬워 보여요.
거예요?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되지?
A, A, A 플러스 AE.
2A
어?
에? 2A 마이너스 B 아니에요?
아, 2A 마이너스 2B지?
그치.
그지? 아, 근데 A2도 뭐 똑같지.
얘네들이 똑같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2a는 a 빼기 3. A는 얼마?
A는 저 플러스 3, 아니 마이너스 3.
오케이, A는 마이너스 3.
이건 1차 방정식이네요. 아주 간단한.
아, 그치. 1차 방정식은 그 1-1에서 없어질 수가 없어.
이지.
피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1차 방정식은 피할 수가 없지.
아니야, 찍으면 돼.
나중에 4차 방정식까지도 해야 되는데.
어우, 예.
뭐가 초졸이 된다면 할 수 있지.
아니, 근데 1차,
선생님 2차 언제 나와요?
2차는 3학년 때 3-1.
2차 이런 건.
어.
아, 근데 3차는 아직까지 한 해를 못 봤어요.
3차는 고1.
아, 한 해 한 번.
4차가
저희 반에 한 해가 있었어요. 4차까지.
4차가 고3이에요?
아, 3차, 4차가 둘 다 고1에 배워, 둘 다.
진짜 정말 도라이 같은데.
아
예전에 무슨 이렇게 생긴 막 이런 거 그리고 너무 재밌다 재밌다 깔깔깔 이런 거 보고 시작해요.
근데 방정식 다 똑같지 않을까요?
근데 2차부터만 해도 이제 1차처럼 단순하게 이항을 해서 푸는 게 아니고 인수분해를 해야 돼.
인수분해가 뭐예요? 소인수분해예요?
아니, 약간 이런 게 있어. 어,
박인수.
언제 배워 인수분해는?
3학년 1학기 때?
아 까비. 2-1에 배웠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이 있어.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 x 빼기 2 이런 걸 할 수, 할 수 있어야 돼.
오우. 에? 에, 저, 쟤 뭐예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가 있다는 거지. 이거 지금 아직 배우는 게 아닌데
아니 근데요 아
이런 것도 나중에 공부해야 돼. 고1 내용인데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어?
그죠?
이걸 알고 있다고?
아니 그 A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왜 3AB가 나와요?
이렇게 나와. 이 공식을 전개해보면 알 수 있어.
아니 근데 4, A의 3제곱이랑 B의 3제곱까지 어 당연하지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상하게 나오네.
뒤에 것까지 이거 다 알고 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런 공식이 있어. 이런 공식을 알아야 인수분해할 수 있어, 그거는.
이런 거를 왜 수학자들은 아득바득 찾아냈을까요? 광기로.
어.
그하여튼 여기 이거 어떻게 해야지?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b 더하기 3. B 어디로 보내야 되지?
이거 왼쪽으로 보내가지고요. 플러스 아 마이너스 b b가 돼가지고요. 정답은 마이너스 3입니다.
어, b는 마이너스 3? 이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거 뭐 원점 대칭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럼 a 플러스 b 얼마지 이게?
A 플러스 B요? 그러면은 그냥 마이너스 6 아니에요?
어. 어 마이너스 6 맞지? 이 원점 대칭도 고등학교 1학년 다시 또 나와. 어.
이게 5번, 네?
6번 6번.
아, 6번이에요? 41페이지예요.
그치?
쉽다, 이 정도는.
사실
와,
아 7번.
진짜 이렇게 고통스럽냐.
어 30분 탔을 때 아니 이거는
이거를 틀린 사람이 있나요?
여기가 x분 여기가 y 칼로리
음,
이 30분 지났을 때 칼로리를 보려면 이 좌표를 봐야 돼. 이 그림을 봤을 때 30, 몇 지나지? 이 그림 보면?
30, 에?
어, 이 그림 보면 알 수 있는데 여기 문제.
30, 40 아니, 400 아니에요?
아 400.
답이 400 아니.
어 400이야.
아, 그래요? 아, 근데 이상, 이거 누가 틀렸어?
지역이 아니야 혹시?
나입니다.
나도 틀렸어.
아니 이건 아 그래?
어, 그래?
아니 이 그림을 보고 아니 그림을 보고 좀 겁을 먹을 수도 있긴 해.
아, 근데 그럴 수 있긴 한데.
사실 이런 문제는 그냥 30, 400을 보면 답 400 끝.
아, 수학의 세계는 정말 깊구나.
깊지.
아이고.
점점 깊어질 거야. 중1, 중2, 중3으로 갈 거야.
이 정도면 아직 맛보기죠.
어, 그치?
하, 그때 가면 이게 쉬워질라나?
어, 엄청 쉽지?
그때 가면 이걸 하고 싶게 될 거야.
아니, 내가 지금 그때 곱셈 이제 외우는 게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마냥 그거 하고 싶잖아.
아, 구구단 여기 힘들, 힘들었어 혹시?
네.
그 이름 그
내가 보통 옛날에 구구단은 빨리 하지 않았냐 다들?
아니, 나중에는 잘하는데 초반엔 좀 외우기 힘들었어요.
고생했네 구구단 외운다고.
승찬이 3, 6
8단이 가장 어려웠었는데 나는.
18.
9단이랑 2단이 가장 쉬웠고 8단이 가장 어려웠었는데.
구다
너 8단이 제일 쉬웠고 7단이 제일 어려웠어.
나 7은 괜찮아. 나 2랑 9는 엄청 쉬웠는데.
5단이 제일 쉬웠지 않냐?
난, 난,
아 2, 2, 5, 9 딱 이렇게 세 개는 엄청 쉬웠는데 8단이.
난 기억이 안 나.
258이 난 제일 쉬웠어. 2589.
나 8단이 그렇게 어려웠어.
난 7단이 진짜 어려운데.
어, 이거 그림 그려보면 되긴 한데 그려볼게. y는 빼기 4분, 4분의 1x 이거 그리면 무슨 선이지?
그러면은 그 직선이니까요. 그 정비례니까 그 점 두 개요.
직선은 점 몇 개 필요하지? 점? 하나는 공짜로 아는데 몇 콤마 몇?
0, 0, 0,0.
하나만 찾아볼게.
어, 1, 막, 4, 마이너스 4,1.
마이너스 4,1 그러면 한 여기쯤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아,
이렇게 생겨야 돼. 여기가 y는 마이너스 x고. 그럼 몇 번이지? 답이?
답이요?
어.
어... 지금 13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근데 답이 몇, 아, 이거 여기 있구나. 그러면 한 5번 정도 되겠어.
어 맞아. 5번이지. 다 5번 끝. 그러니까 이거 공식을 기억하는 게 어려우면 직접 그려보면 돼. 즉 정비례는 그 점 두 개 알면 되니까 두 개 찍어서 그리면.
Yes.
생각보다 쉬운 문제였다.
I'm okay.
아니 방법만 알면 쉬운데 이걸 모르면 막 선 6개, 7개씩 있으니까 이제 멘탈이 막 흔들리지 보면 무슨 내용인가 싶기도 하고.
Oh, yeah.
아, 결국은 멘탈 싸움이구만.
아니요, 수학은 처음 잘 모를 때는 보면 엄청 어려워 보이는 게 많아서 일단 이 그래프가 뭐가 많으면 사람들이 이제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껴. 도대체 무엇으로 시작을 해야 될까?
예전에는 그래프가 되게 쉬웠던 것 같은데, 초등학생 때는.
아 그거 쉬운 그래프지 당연히. 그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도수분포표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에휴, 초등학생으로 돌아가고 싶기도 하고.
꺾은 선 그래프 이런 거. 아니 그런 건 쉽지.
벌써부터.
그런 거 말고 이렇게 직선 있고 곡선 있고 이러면 어렵지. 나중에 원도 들어있고 타원도 들어있고 막 그래.
초등학생 탈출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바로 또 초등학생으로 돌아가고 싶은 것 같아요. 음, 네, 14번이죠.
어 그럴 수가 없지 아쉽게도. 그치 여기 14번에 그림을 봤을 때 점이 어 근데 정비례도 있고 이 보이는 점 좌표가 두 개가 있는데 몇 콤마 몇?
정비례입니다. 네, 마이너스 2,3이랑 B, 마, 아, 마, B, 4요. 아, 마이너스 B, 4요.
어?
4, B요.
아, 4, B네.
4 콤마 b.
나 바본가?
아 괜찮아 이런 좌표를 계속 읽는 걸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해.
할 수 없어.
아, 근데 근데요, 그 근, 아, B니까 그 마이너스가 안 붙은 거죠.
그러면 봐봐 점이 두 개 있어. 어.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이 안에 들어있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굳이 표시 안 돼 있어도 문자의 그 뜻이래.
아,
어.
네.
1번과 2번 중에 어떤 게 효율적이지 문제를 풀 때?
2번, 1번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어 아니 1번, 2번 뭐가 효율적이지 혹시?
1번이요.
2번이요.
어, 아니 확실하게 누가
1번이요.
저 2번이요.
정해봐요.
1번이요.
어?
나 1번.
아니 당연히 1번이긴 한데.
저도 1번이요.
아니 봐봐 그 효율적이라는 거는 그 문자의 수가 적을수록 효율적이야.
아깝다, 승찬이 딱 놀려먹을 수 있었는데.
여기 문자가 섞여 있잖아. 여기 없지. 1번은 지난다 되고
왜 굳이 비교해?
까비.
지난다.
지나니까 어떻게 하지?
그, 그 대입.
여기 대입해주면
그러면은, 와, 아, 그러면은 3은 마이너스 2a.
A가 얼마지?
A는요, 2분의, 잠시만요.
어 2분의 비슷한데?
아, 2분의 3.
조금 더 오케이 오케이 이걸 구했으면 얘 고쳐줘야지 y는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2분의 3. Y는, 아, Y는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3의 X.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이제 좀 실력이 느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 그렇게 잘 하면 돼 여기 이것도 이제 지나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나도 치는구만, 네?
지나면 어떡하지 지나면?
지나면 대입해줘가지고, 그러면은, 아, B는, 아니, B는요, 어, 4A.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지? 어. 조금 아쉬운데 여기다 4를 넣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그 12, 6, 마이너스 6.
어 마이너스 6 B가 마이너스 6, A가 마이너스 2분의 3.
네.
얘네 둘 곱하면 어떻게 되지?
아, 18, 아, 9, 9, 9.
어.
9 오케이. 다 5번. 얘 쉬는 시간 하고 나머지 고치면 되겠네.
나이스. 이지하구만.